인디빌리아. <laughs> 아니 그 저기요, 정보 보기에서부터가 일단은 그 이상한데요? 아니 그 미쳤나봐요. 랩버지가 이를 그냥 칼을 갈고 만들었던데. 첫 번째, 기관총을 발사해 다른 니케에게 피해를 줍니다. 두 번째, 인디빌리아가 랩처 소환합니다. 소환의 랩처는 auto targeting 불가능하며 자폭 공격을 하여 다른 니케에게 피해를 줍니다. 포인트 레이저, 몸통과 집게에서 레이저를 발사하여 다른 니케에게 피해를 줍니다. 집게는 공격하여 파괴할 수 있습니다. 효과, 엄폐 및 회피 가능한 강력한 공격. 니케 추가 데미지, 도발 및 주먹 불가. 오버차지, 몸을 강화하여 일정 시간 동안 해로운 효과, 면역 상태요? <gasps> 면역 상태요? 이 타이밍에 반각이나 밭댐증 안 걸리겠네? 와, 걔가 와. 테일 레이저, 꼬리에서 강력한 레이저 발사 다른 니케에 피해줍니다. 엄폐물 관통. 클로 웨이브, 집게에서 발생한 거미를 날려 전체 피해. 엄폐 회피 가능한 강력한 공격. 슈퍼 퀴버 블레이드, 꼬리를 휘둘러 니케의 피 전체 피해. 사용 중 인디빌리아는 배리어 생성 공격 방어. 배리어가 생성되어 있는 동안 철갑 코드. 어, 이게 이제 그거네. 엄폐물을 관통하는 공격. cancelling을 아, 이거 파괴하여 공격 저지 가능. 이건 저지 못하면 바로 게임 터지는 거고. 올 레인저 레이저. 코어에서 레이저를 발사하여 다른 니케 피해. 효과. 엄폐 및 회피 가능한 니케 추가 데미지. 어, 도발 및 주먹 불가. 헤드 레이저, 강력한 레이저 발사 전체 피해. 엄폐 및 회피 가능한. 아이씨, 엄폐 존나 해야 되네? 아, 헤드 러쉬. 머리를 부딪혀 니케 전체에게 엄폐물을 관통하는 피해 줍니다. Needle projectile, 미사일 발사, 요격 가능. 진짜 지랄 맞은 패턴 들고 오는구나. 어? 아. 오, 저거다. 자폭한 랩처. 두 개 소환, 양옆에. 그냥 공격 저거. 저게 크라운으로 auto targeting 하는 거 아니면은 직접 부숴야 돼요. 쟤들 얼마나 따라하냐에 따라서 또 챌린저가 얼마 빡세냐 또 갈리겠네. 이게 이제 특수 패, 그 저지. 철갑 저지. 이야, 씨.
야, 저 입에서 저거 움직이는 거 봐봐, 저거. 입 앞쪽. 야, 개잘 만들었네, 진짜. 와, 뒤쪽에서 출력 뻥 나오네. 아, 저기서 뿜어내는 거구나, 랩처를. 오른쪽, 왼쪽, 저 뒤에서, 집게 뒤에서. 이게 패턴 끝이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야지 다음 패턴 넘어, 나올 것 같네, 이러면은.
대장님의 해볼까요? 빛을 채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봐봐, 독사잖아. 어, 독사네요.
절 지키고 있는
한마디로 원래는 정갈, 일 페이지는 독사, 이거네. 생긴 건 지네가 생긴 했어요. 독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잡몹들이 챌린지 가면 얼마나 단단한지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와, 저거구나, 미사일 날리는 거. 야, 머리 쪽에 뭐 저렇게 움직이네, 막. 이거, 와, 이거 미쳤나봐, 이펙트. 와.
다시 가겠습니다.
와. 와. 너무 잘 만들었다. 보스 만들어, 만드는 실력 하나는 <laughs> 기깔 나는구만. 와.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멍게 비록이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내 동료들은 더 강하다고.
아, 이거 일단 진짜 난이도 지랄 맞을 것 같고요. 난이도 진짜 다시 역대급 갱신할 것 같고, 그거랑 별개로 진짜 존나 잘 만들었네요, 랩처. 너무 간지나게 잘 만들었다. 좆대설님들 이제 우리. <laughs> 아, 랩버지 대체 무슨 괴물을 또 만든 겁니까? <laughs>